빛과 소금이 사라진 시대, 평화까지 사라져버린 지금 평화 유지장치 POP의 색을 잃게 됐다. 이거 참 고민이로군.
영균아, 이거 좀 봐.
이게 뭔데?
아니, 내가 오면서 주웠는데 여기 보면 뒤에가 중요해. PCL 고등부. 아니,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아니, 중요해. 2023년 1월 26일, 지금으로부터 약 20년 전인데 가장 중요한 건 지금은 우리가 찾아볼 수 없는 평화. 평화가 이 사진에 있다는 거야.
믿을 수가 없어. 이거 그 20년 전에 유행하는 AI 합성 사진 아니야?
아니야, 내가 오면서 정밀 검사를 해봤거든? 봐봐. 진짜라니까.
이게 진짜잖아. 이거 안 되겠어. 그토록 찾아왔던 평화의 증거를 발견했으니
드디어 때가 온 거야.
우리가 오랫동안 연구했던 그것을 쓸 때가 온 거야.
준비됐지?
당연하지. 우리 둘이 20년간 연구해온 인간형 임, 신, 요봇!
타! 뭐! 요봇!
자, 그러면 우리가 처음 시행을 한 거니까 날짜를 입력해볼게. 불러줘, 희준.
자, 2023년
또따띠 또띠
1월
또다띠띠
26일.
또다띠띠 된 거 같아. 자, 그럼 이 요봇에 팔짱을 껴야 돼.
준비된 거지?
일단 팔짱을 끼고, 자, 그럼 요봇 전원 온!
요봇이 이상한 것 같아.
<laughs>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
할 수 있어.
가고 있어.
괜찮지?
시공간을 틀리고 있어.
영균, 내 소리 들려?
조그맣게 들려.
나도 점점 작게 들리고 있어.
아, 정신이 혼미해져.
뭔가 이상해.
오! 어딘가에 발이 닿고 있어. 여긴 너도?
여기 맞는 것 같아. 나도 닫고 있어.
멈춰볼까?
자, 그럼 하나, 둘, 셋.
와. 오, 이거 뭐야?
어. 어? 어? 이거 뭐야? 우리 맞게 온 것 같아.
아니, 우리 적발된 것 같아. 여기 빨간불이 울리고 있어.
자, 야, 이제 가야 돼. 어? 여기 앞에 길이 있잖아. 어? 여기로 들어가서 한번 봐보자.
좋아, 요봇을 먼저.
야, 요봇으로, 어?
요봇 8 가동!